오늘은 엄청 덥습니다. 어제보다 더 더운 것 같아요. 지금 어저께 야간 투망을 하고 뒷밖으로 나오다가 바닷물에 빠져가지고요. 아이고, 그 보험회사 출동했는데도 뭐 못하겠다 이리고, 그건 좀 나중에 한번 한 소리 좀 해야 되겠어요. 못하겠다 하고 이래가지고 할 수 없이 그 아시는 분 이제 트랙터, 그 지금 트랙터 불러가지고 그 장인어른 친구신데 트랙터 불러가지고 건져내 가지고요, 잡아당겨 가지고 9시 반에 지금 귀가를 했죠. 밤 9시 반에 2, 3시간 이상 기다리다가 그래 탈출을 했는데요. 그래서 오늘 뭐 고생하셨다고 영양제 한 통 드리고 지금 온 김에 이제 저기 한번 들리려고 합니다. 은어다리 남대천 한번 들리려고 합니다. 어저께 새로 파놓은 그 물길로 물이 내려가고요. 원래 내려가던 물길은 막혔습니다. 그래서 지금 오늘 물길이 막혔는지 안 막혔는지 한번 확인차 한번 내려갑니다. 야, 투망은 못할 것 같아요. 얼마 더운지. 이건 뭐 10분만 있으면은 온몸이 땀으로 뒤범벅이 될 것 같습니다. 아, 어제 이 뒷바퀴 하다가 그 지금 서 있는 저기에 바닷물 쪽으로 빠져가지고요, 밀려가지고 뒷바퀴가 밀려가지고, 에? 파도는 치죠. 야, 어쨌든 간에 탈출했습니다. 탈출 흔적이 하나도 없네. 자, 어제 내려가던 곳으로 여전히 내려가고 있습니다. 저쪽으로 내려가고 있죠.
자, 내려가고 있습니다. 한번 가까이 가서 물속을 한번 쳐다보고요. 고기가 오는지 안 오는지 한번 쳐다보고, 그리고 나서 물고기가 오면은 또 다시 옷을 갈아입어야 되겠죠. 갈아입겠지만은 만약에 물고기 없으면은 바로 철수합니다. 안경을 좀 평광 안경으로 갈아 끼우고 모자도 좀 쓰고 자외선 차단 마스크도 좀 쓰고, 그리고 준비가 끝나면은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엄청 더운데요. 이럴 때 이제 사실은 학공치가 오거든요. 학공치가 오는데 일단은 한번 나가보겠습니다. 나왔습니다.